장방형 얼굴이나 아니면 이 옆 라인이 좀 넓게 느껴져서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옆 라인을 커버할 수 있는 커트 방법, 그 애교머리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이 쪽가위를 이용해서 커팅을 시작할 거예요. 바로 알려드릴게요. 우선 내가 갖고 있는 눈썹 끝에서 머리가 나 있는 끝선까지 머리를 한 2mm 정도 밑이 조금 더 도톰하게 해서 빼주세요. 2mm 정도 이렇게 밑이 조금 더 도톰해지게요. 그리고 커트를 하기 전에 미리 머리를 이렇게 꽂고 있으시면 이렇게 커브가 생기기 때문에 커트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귀에는 열이 있기 때문에 꽂아 놓는 것만으로도 조금 드라이가 돼서 이렇게 커브가 생기거든요. 이 상태에서 귀 끝부분부터 이 쪽가위를 이용해서요. 머리 다발로 잡고 귀 끝부터 이렇게 커팅을 할 건데요. 뒤로 이렇게 쭉 빼면서 잘라줄 거예요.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귀 끝부터 이렇게 뒤쪽으로 슥슥슥슥슥슥 이렇게 빼주면서 커팅을 해주세요. 그럼 자연스럽게 이 레이어가 생기면서 커브도 확실해지고 이렇게 커팅이 자연스럽게 되거든요. 뭉툭하게 자르지 않고요. 그리고 끝부분에는 조금 지저분하게 느껴지는 길게 잘린 것만 몇 개만 조금씩만 살짝 다듬으시면 이렇게 바로 커팅이 돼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소프트 왁스를 아주 소량만 덜어서요. 좀 러프하게 느껴질 수 있는 머리를 이렇게 제품을 끝부분에 이렇게 도포해 주셔서 러프한 걸 잡아주시면 자연스럽게 옆 라인을 커버하면서 예쁜 애교 라인 머리를 커팅할 수가 있습니다. 머리가 한 달에 1.5cm 정도 자라서요. 조금씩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조금 더 헤어라인의 이미지를 조금 정돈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